네 알이 들어있는데 네 알만 먹으면 체지방 감소 그리고 허리 둘레가 감소가 돼요. 올레지 클렌즈 비오. 아침, 점심, 저녁 물에 타 먹어도 되고 그냥 원액으로 마셔도 됩니다. 체지방 감소도 되고 그리고 내장지방 감소에도 너무 좋아요. 이거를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그냥 간단하게 마셔주면 됩니다. 저는 아침에 굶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아침을 꼭 챙겨 먹는 편이라서 오늘은 아침 식사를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물에 탔습니다. 체지방 분해하는 거, 녹차, 레알. 재보겠습니다. 한번. 녹차 추출물이 있어서 체지방 분해도 좋고 그리고 내장지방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먹으면 돼요. 오늘은 촬영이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저 이거 먹고 살이 빠졌습니다. 어? 허리 인치가 줄었습니다. 음식을 먹고 이거를 먹으니까 뭔가 마음이 놓여요. 그리고 기초대사량이 높아서 운동을 조금만 하더라도 운동 효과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. 허리, 허리 사이즈 줄었어요.